안녕하십니까, 링거입니다. 오늘은 안가슴을 만들기 위한 보디빌딩식 벤치프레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보디빌딩식 벤치프레스 전체적인 모습에 대해서 설명해드렸었잖아요. 자, 오늘은 그보다 심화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은 보디빌딩식 벤치프레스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나 완전 초급자 분들에게는 어려운 부분일 수 있어요. 프리 웨이트로 하는 보디빌딩식 벤치프레스가 충분히 익숙해지신 다음에 수행을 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세부적인 보디빌딩식 벤치프레스에 대한 설명은 이전 영상에서 충분히 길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필요한 포인트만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벤치프레스 할 때 제가 사 단계에 걸쳐서 수행을 하시는 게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여기서 첫 번째는 눈높이로 맞추고, 두 번째는 너비 넓게 잡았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상완골 내회전을 통해서 견갑골 거상후인. 여기서 거상후인 해주는 이유는 바벨을 가볍게 뽑기 위함이고, 이건 약간 파워리프팅식의 짬뽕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 다음에 사 다시 일은 가볍게 레그 드라이브, 그 다음에 사 다시 이는 외회전 걸어두고요. 이 상태에서 벽 긁으면서 뽑고 가져왔었죠. 일 차로. 그 다음에 전인 하강을 해가지고 후인 하강 위치로 최종적으로 이제 보디빌딩식 벤치프레스의 자세를 완성을 시켰었습니다. 그리고 무게를 받을 때도 제가 팔꿈치를 외회전시키는 게 아니라 내회전 상태로, 즉 팔꿈치를 좌우로 최대한 찢으면서 가슴을 들면서 받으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여기서 이제 수축할 때 오늘의 주제 나오죠. 안쪽 가슴까지 만들기 위한 벤치프레스 테크닉. 어떻게 하는 것이냐면, 저희가 전인을 해야 되는데요. 저번 영상에서는 그냥 전인하라고만 말씀드렸었는데 조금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이 상태에서 팔을 밀면서 보낼 때 견갑을 전인시켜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는 흉추 신전을 최대한 유지한 상태에서 전인을 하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사실 제대로 전인을 만들기 위해서는 흉추도 신전에서 굴곡으로 가려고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수축을 할 때 팔꿈치와 견갑을 앞으로 밀어내서만 수축을 하는 게 아니라 흉추도 같이 따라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하셔야 제대로 전인을 하게 되면서 안쪽 가슴까지 타겟팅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핵심은 팔꿈치의 폄과 견갑의 전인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 흉추도 자연스럽게 굴곡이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어느 정도까지는요. 한없이 굴곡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굴곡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딱 멈추게 되거든요. 여기가 최대 수축 지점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완을 했죠. 수축을 할 때 팔꿈치의 폄과 견갑이 전인됨과 동시에 흉추도 자연스럽게 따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 그리고 무게를 받을 때는 다시 흉추 신전이고요. 수축을 할 때 둘, 셋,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가슴 안쪽까지 확실하게 먹일 수 있는 벤치프레스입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벤치프레스 테크닉 그리고 몸의 분절들을 각각 따로따로 쓸 수 있는 능력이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초보자분들께서는 엄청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처음부터 이거를 하려고 하시면은 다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일반 벤치프레스가 충분히 익숙해진 다음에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디빌딩식 벤치프레스 안쪽 가슴까지 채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저도 처음에는 벤치프레스 할 때 흉추 신전을 풀고 흉추 굴곡을 통해서 안쪽 가슴까지 최대 수축을 이끌어내라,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인 줄 알았는데 직접 해보고 연구해보니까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줏대가 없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제 몸이 좋아질 수만 있다면 제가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보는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직접 해보니까 이렇게 하는 방식도 너무 좋아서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방법은 영상 시작 때도 말씀드렸지만 조금은 위험할 수도 있는 자세이기 때문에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